I will go 영남 터치.
안녕하세요. 저는 영남합회 통영하늘숲교회 서현석입니다. 이 시간 삶에 바쁘고 지친 우리들을 초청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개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제작했던 피지컬 100이라는 프로그램을 아십니까? 운동을 잘하는 100명의 사람이 나와서 한 명이 남을 때까지 계속해서 경쟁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1라운드가 끝나고 100명 중 50명이 탈락하고 50명이 남게 되었습니다. 2라운드는 팀전이라는 안내와 함께 주장이 될 만한 사람 10명을 투표로 정했습니다. 한 팀의 팀장 1명과 팀원 4명씩 총 5명이 구성이 됩니다. 팀을 정하는 방식은 10명의 주장들이 뒤를 돌아 서 있고 나머지 사람들이 같이 팀이 되고 싶은 주장 뒤에 가서 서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한 명의 주장에게 4명이 넘는 사람이 서게 되면 주장이 자기와 함께 팀원이 될 사람 4명만 최종적으로 정하는 것이었죠. 이때부터 엄청난 수싸움이 시작됩니다. 주장들은 나름대로 자기 뒤에 아무도 안 서면 어떡할까 불안해하고요. 또 4명 이상의 사람들이 줄을 서는 곳에 선 사람은 주장이 나를 팀원으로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할까 불안해합니다. 실제로 모든 사람들이 줄 서기를 마치고 주장들이 뒤를 돌아보았을 때 약해 보이는 주장 뒤에는 거의 사람이 없었고 반대로 강해 보이는 주장 뒤에는 너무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선택을 받지 못한 주장들은 굉장히 섭섭하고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서 있는 팀은 주장이 자기와 함께할 4명의 사람만 뽑고 나머지는 다른 팀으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여기서 또 주장이 자기를 뽑아주지 않아서 다른 팀으로 밀려나게 된 팀원들이 엄청나게 섭섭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뒤로 밀려난 사람은 자존심이 많이 상하였습니다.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특성상 철저하게 사람과 사람을 비교하고 비교당하는 모습이 연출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감정들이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이 TV 프로그램의 팀 선정 과정을 단순하게 재미로만 볼 수 없었던 이유는 큰 맥락에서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비교들을 간접적으로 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학창시절 반에서 하던 인기투표 비슷한 반장 선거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수많은 비교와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30대가 넘어서부터는 이것이 더 심화되어서 어떤 친구는 어디에 취직했다더라, 어떤 친구는 어떻게 살고 있다더라, 누구는 벌써 결혼해서 애를 몇 명이나 낳았더라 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뒤처지는 것만 같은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SNS 사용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기도 한데요. SNS에서 타인이 연출한 완벽한 일상을 보게 되면서 생김새, 경제적 능력, 성과에 대한 비교를 지속적으로 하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각 개인이 한 사람으로서의 고유 존재성을 인정받는 대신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상대적으로 나를 인식하게 되고 나라는 사람의 내면적인 부분을 포함한 전체적인 인간성 대신에 생김새, 경제적 능력, 사회적 지위와 같은 외형적인 것들이 우리들의 주요 가치관이 되어버립니다. 엄청난 불균형이 생겨버리는 것이죠. 비교란 기쁨을 훔치는 도둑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다 보면 결국은 남들보다 못한 내 모습이 부각되어 나를 괴롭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비교하고 비교되는 일이 반복됩니다. 성경에서도 같은 문제와 상황을 겪었을 법한 한 소년의 이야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역설적이게도 유대인의 영웅이자 가장 존경받는 왕 다윗의 어린 시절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초대 왕은 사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울 왕을 대신하여 왕으로 세우실 다음 사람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선지자였던 사무엘에게 사울 다음으로 왕이 될 사람을 찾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말씀입니다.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은 사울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사람을 미리 축복하기 위하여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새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이새에게 당신의 아들들 전부를 나에게 데리고 와 달라고 말하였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을 골라야 했기 때문입니다.
순서대로 이새의 아들들이 사무엘에게 나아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왕이 될 만한 사람을 뽑는 기준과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였지만 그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의 외모를 보고 왕의 후계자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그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란 외모라는 것은 단순히 생김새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육신의 안목으로 깨달을 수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단어입니다. 곧 그 사람의 집안, 외모, 학력, 표정, 언행, 드러나 보이는 품성까지를 총망라하는 단어가 외모입니다. 이렇게 외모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을 나열해 놓고 생각해 보니 사실 우리들 사람이 볼 수 있는 것은 외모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알 수 있는 것은 딱 거기까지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수 있는 외모를 통해서 남과 비교하고 경쟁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은 외모로 판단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처도 많이 생기고 오해도 많이 생기고 실수도 많이 생깁니다. 스스로 외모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존감이 떨어지고 마음이 속상합니다. 때론 외모 때문에 소외되는 일이 생겨 마음에 상처가 됩니다. 외모로 평가받고 외모로 평가하고 외모로 상처받고 외모로 상처 주는 세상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결과입니다. 이새에게는 8명의 아들이 있었는데요. 아버지 이새는 모든 자식을 다 데려오라는 사무엘 앞에 자신의 막내 아들 다윗은 제외하고 7명의 형들만 데리고 왔습니다. 다윗이 형들과의 비교에서 인정받지 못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심지어 아버지 이새에게조차도 나이와 능력, 집에서의 위치와 같은 외형적인 외모로 차별받고 있는 막내 아들 다윗의 유년 시절 모습을 살펴보게 됩니다.
형제 간의 비교로 어린 시절 많은 상처를 받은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언니와의 비교, 오빠와의 비교로 상처받은 둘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둘째로서 적절하게 공감이 되기도 합니다. 반면에 동생들과의 비교로 속상함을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가정 내에서도 자기들끼리 비교받고 비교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결과를 기대하게 됩니다. 사무엘과는 일반 사람들과는 다른 방법으로 사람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혹시 사람의 중심을 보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사람의 중심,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볼 수 없습니다. 사람의 중심은 오직 하나님만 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잠언 15장 3절에서 소개되는 말씀처럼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만 아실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의 마음에 사실은 선함이 있을 수도 있고 선한 사람의 마음에 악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정말 마음 먹고 자신을 감추기 시작하면 하나님 외에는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을 심판하는 일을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들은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정죄는 결국 그 사람이 겉으로 드러내 보이는 외모만을 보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부조와 선지자 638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품성과 품행에 나타난 지혜와 미덕은 그 사람의 참된 아름다움을 나타낸다. 우리에게 만군의 여호와의 간합하심을 입게 하는 것은 내적 가치, 즉 마음의 미덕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외모 대신에 중심을 보시니 얼마나 좋으신가요? 스스로 할 줄 아는 것 없고 가진 재산 없고 뭐 하나 특출난 것 없는 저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저의 마음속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저로 하여금 이렇게 교회를 섬기며 살 수 있게 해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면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참 많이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은 왕이 될 자격을 잃었습니다. 다른 아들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는, 심지어 그 아이의 아버지가 보기에도 이런 자리에 올 필요도 없어 보이던 막내 아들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왕이 될 후계자로 적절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나이와 외모, 상황들을 다른 형제들과 비교하여 바라보지 않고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품성과 성격, 가능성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온갖 비교와 평가가 난무하는 사회입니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심지어는 가정에서까지도 비교받고 비교하는 세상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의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비교 속에서 바라보게 하는 세상입니다. 이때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얼마나 좋습니까? 내 모습 이대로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존재와 함께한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외모로 비교하는 대신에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통해 위로받으시고 있는 그대로 나를 받아주시는 그 하나님께 나아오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시간 짧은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I will go 영남 터치.